어, 삼 차 어, 대표교섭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.
뭐 제 불찰로 아마 회의가 연기된 데에 대해서 좀 죄송하게 생각하고 이 자체적으로도 봤을 때도 어 뭐 이 사회 전반적인 뭐 임금 인상률이라든가 뭐 타사 비교라든가 이런 부분에 굉장히 열악한 거 다 인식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또 우리 회사 내부 사정도 또 고려를 안 할 수가 없다. 그런 말씀을 드리면서.
일, 이 회차에 일단은 내부에서 결정을, 결정을 했고, 뭐 삼, 사 회차는 또, 어, 분란을 만들어서 결국은 이게 우리 경영진들의 그동안 역할은 뭐였는지 항상 묻고 싶은 부분입니다. 회사는 그나마 교섭했을 때 마무리했으면 누가 책임자가 안 생길 수 있겠는데 이제 누군가 책임을 져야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. 손보가 지금 책임을 지든, 근데 손보가 일은 다 질려놓고 모회사에서 책임은 우리한테 지라는 그런 상황이 올 수밖에 없는 게 안타까울 거라고 생각합니다. 남은 기간이라도 저희 경영진뿐만 아니라 모회사 경영진들한테도 충분히 전달될 수 있게, 와닿을 수 있게 우리 경영진이 직접 전달 좀 해주셨고, 굳이 전달 안 하셔도 돼요. 곧 어, 알게 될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오늘 그 사실상 기 공지했다시피 이천이십이 년 어, 마지막 교섭이라고 저희 어, 자체적으로 어, 준비를 하고 진행을 했습니다. 어, 대표 교섭은 삼 회차고 전체 교섭을 한다면 십팔 회차 정도 되는 것 같은데, 어, 사실 저번 이 회차 대표 교섭하고 뭐 달라진 게 하나도 없다고 생각합니다. 일부 복리후생에서는 뭐 검토해 보겠다는 의견이 있겠지만은 임금은 똑같이 뭐 성과에 따라서 차등해서 인상을 하겠다, 뭐 그런 내용하고, 그 또한 뭐 인상률 자체가 뭐 D는 영 점 오 퍼센트 임금 인상률이, C 같은 경우는 일 퍼센트 수준, 그 다음에 나머지 에스에이비는 뭐 이 퍼센트 정도 수준인데 평균을 따진다 그러더라도 일 퍼센트 정도 수준밖에 안 되는 거고, 어, 사실 성과급도 마찬가지입니다. 성과급도 저번에 뭐, 뭐 팔십 퍼센트에 뭐 백만 원 정도, 월급의 팔십 퍼센트에 백만 원 정도 제시했지 않습니까? 근데 이번에는 그냥 두 개 중에 하나 골라라. 백 퍼센트를 다 줄까? 안 그러면은 팔십 퍼센트에 백만 원을 줄까?
이제 똑같은 재원 가지고 이제 하나 둘 중에 하나 선택해라라는 얘기인데, 뭐 아시겠지만은 이 정도 수준이면 작년보다 못하는 거거든요. 사실 어떨 때는 모회사 핑계를 댔다가 어떨 때는 뭐 계약이 잘못됐다 그러고 어떤 사고율이나 외, 대외적인 환경이 잘못됐다 이렇게 어쩔 수 없다 이런 얘기하는데, 그러면 우리 경영진들은 그 환경 중간에서 뭐 했냐 이거예요. 제 교섭장에서도 그러면 당신네들은 뭐 했냐. 뭔 계약이 잘못됐거나 어떤 환경이 바뀌었을 때는 환경 타다가 뭐 잘못된 부분이 있으면 모회사 핑계 댔다가, 사실 올해 뭐 진전된 이번 교섭에서 진전된 아니라고는 찾아볼 수도 없을 정도로 어 저기 뭐냐 그 교섭을 진행을 했는데, 뭐 제 생각은 그래요. 뭐 회사도 어차피 어 경쟁자 수준이나 안 그러면은 뭐 큰 어떤 결과를 내놓지 못한 이상은 결국은 저기 대체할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가는구나. 그렇기 때문에 어 저기 뭐냐 우리 경영진도 뭐 모회사하고 얘기했겠죠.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수준 정도 제시할까요? 이 단계를 밟아가는 것 같습니다. 근데 분명히 얘기하겠지만은 어, 올해는 작년하고 상황이 분명히 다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올해 뭐, 어, 모회사가 되든 간에 우리 경영진이 되든 간에 분명 어느, 어, 몇 사람이 책임질 환경이 분명히 다가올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, 어, 올해 교섭 어, 끝까지 뭐 어떤 결과를 뭐 성과 있는 성과를 낼 수 있도록 어, 노력하겠습니다.
오늘 그 교섭에서 지난번 교섭 때까지 얘기했던 그 씨디 성과급제 도입 관련해서 오늘도 뭐 여지없이 똑같은 그 안이 나왔는데요. 회사는 기본적으로 과거에 어, 씨디의 급여를 빼서 에스에이를 주는 형태를 취하겠다라는 논리는 아니고요. 다만 이제 뭐 동기부여 차원에서 어, 씨디의 이제 인상률이나 또는 피아이 지수를 좀 차등하겠다라는 입장은 어, 현재까지 좀 고수를 하고 있습니다.
근데 제 생각은 그래요. 어, 과거년도의 씨디는 사실 월급 중에 일부 성과급만 가지고 해서 차등을 줬었잖아요. 그렇잖아요. 근데 이거는 급여 인상률을 가지고 차등을 두겠다는 거잖아요. 이게 더 훨씬 더 과도하라고 생각합니다. 왜 그러냐면 임금이라는 거는 임금뿐만 아니라 복리후생, 퇴직금 여러 가지에 연결이 돼 있지 않습니까? 그렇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사실 임금 인상률은 이게 올해 일 퍼센트밖에 안 올리면 이게 복수로 올라가는 거잖아요. 사실 성과급하고 전혀 다른, 받고 안 받고 문제가 아니고 올해 내가 남들 같은 직급에 같은 동료보다 이 퍼센트나 일 퍼센트가 작았다 그러면 내년에는 사 퍼센트가 올라야 되는 거예요. 그렇잖아요.
이다가 저희가 뭐 동종업계 최고 대우를 받고 있다 뭐 한다면은 뭐 일 퍼센트 감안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저희 회사에 있는 실무진, 저희 직원들 동종업계 최하위의 지금 수준에 있다고 생각합니다. 좀 뭐 특히 장기 쪽은 뭐 생각 비교하자면은 타사 대비 월급의 한 팔십 퍼센트? 좀 심하게는 칠십 퍼센트까지 받고 있답니다. 좀 괜찮은 법인보다 못하다는 수준입니다, 진짜. 근데 이 상태에서 일 퍼센트만 올리겠다? 심지어 물가 상승률도 지금 육 퍼센트, 팔 퍼센트대인데 이건 회사 나가라는 거죠.
예, 오늘 마지막 교섭이었는데 처음에 인사말 하고 이제 대표이사랑 저희 본부장님 이제 한 말씀씩 하셨고 이제 진전된 안이 좀 나왔으면 이라는 기대감은 솔직히 처음엔 좀 있었습니다. 근데 안을 딱 오픈을 했는데 순간 이제 저희들이 이제 정적이 흘렀죠. 그 안을 보고 이게 정말 회사에서 고민을 한 안이 맞느냐.
뭐 웃음밖에 안 나왔죠, 뭐.
네. 그래서 그 안을 보고 저도 이제 제 두 눈을 의심을 했고 그런 이제 좀 침묵과 이제 좀 분노와 좀 이런 분위기였습니다. 근데 이제 일단 본부장님께서 오 분간 정회를 요청을 하셨고 이제 오 분 동안 저희가 이 안에 대해서 어떻게 할 거냐 이제 내부적으로 이제 또 조합 사무실에 와서 회의를 했는데 최종 저 안을 받을 수는 없다라고 해서.
일단 뭐 대표 교섭에서 이미 얘기 드렸다시피 올해 물가 인상률이 거의 그 육 퍼센트대까지 찍은 상황이고 금리도 만만치 않습니다. 근데 회사 안대로 하면 뭐 실질 임금 하락은 뭐 당연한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받아들일 수 있는 안도 아닙니다. 특히나 계속 성과급제 얘기하고 있는데 저희 엠지 같은 경우는 이미 한 십오 년 예, 이 제도를 도입하고 있어요. 근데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누적되면서, 어, 직원들 간의 급여차가 확 그 벌어지거든요. 그럼 오히려, 어, 처음에 씨디를 맞았던 분들이 나중에 일을 안 하시는 사태가 발생합니다. 왜냐면 따라갈 수 없기 때문에. 그래서 아주 안 좋은 제도거든요. 어떤, 어, 피아이나 피에스를 통해서 어떤 성과급제 뭐 그걸 유도하는 게 낫지, 어, 임금 인상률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성과급제를 도입하면 결국엔 직원들 간의 그 괴리, 직원들의 갈등만 부추-, 부추기는 아주 안 좋은 제도입니다. 그래서 회사가 왜 이런 제도를 하려고 하는지 뭐 이해는 좀 안 가는데 뭐 다 하니까 해보겠다라는 생각인 것 같은데 그거는 좀 향후 회사 발전을 위해서도 안 좋고요. 일단 오늘 최종 교섭 결렬 선언을 했습니다. 어, 오늘이나 내일쯤 예, 노동쟁의, 정확히, 정확한 명칭 노동쟁의 조정 신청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향후 일정 잡아서 보통 일 차 조정, 이 차 조정을 하게 됩니다. 어, 상황에 따라서는 조정회의에서 뭐 극적으로 교섭이 돼서 뭐 협의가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. 실례로 작년 하나손해보험, 우리 신부단장 와 있던 하나손해보험이 뭐 작년에 조정해서 예, 극적으로 이 차 조정해서 밤 여덟 시까지인가요?
네, 여덟 시까지 했어요.
예, 여섯, 여덟 시까지 교섭해서 예, 실제로 조정된 적도 있습니다. 어, 그렇게 되는 게 가장 좋겠죠. 어, 가장 좋은 방, 뭐, 좀 실제로 교섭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오셔서 그런 교섭으로 끝나는 게 가장 좋지만 안 된다고 하면 아마 조정 중지 명령이 떨어질 것이고요. 네, 그러, 그러면 그 이후에는 저희가 합법적인 쟁의 요건을 갖습니다. 그래서 그 이후에는 저희가 어떻게 쟁의를 할 것인지의 문제는 향후 투쟁 방향, 여러 가지 교섭 뭐 방향 등등 감안해서 전략과 전술을 짜서 이후에는 아, 투쟁으로 돌파할 수밖에 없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 뭐 항상 말씀드리지만 그런 과정에서 저희 손해보험 업종 본부가 특히 사무용 노조가 예, 여기 계신 동지들하고 끝까지 같이 투쟁할 것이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예, 저, 조합원들 동지께서는 <clears throat> 항상 관심 갖고 같이 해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. 예, 고맙습니다. 음.
어, 마지막이라 생각하고 정말 올해는 과거하고 다르게 어, 투쟁력을 높여갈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조합원 여러분, 어, 지금 뭐 시대적인 환경도 작년하고 분명히 다르고 그런 부분을 감안해서 조합원 여러분들한테 어, 다가가고 안 그러면 어, 뭐 분명 다른 작년과 다른 뭐 어, 투쟁을 요구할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많이 좀 따라주셔야 하고 어, 벌써 이제 사월부터 시작했던 임금교섭 벌써 이제 칠월에 와 있는데 어, 지금도 많이 기다리셨고 많이 지쳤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렇지만은 저희 집행부 어, 조정 가서도 최대한 어, 우리 조합원들이 만족할 수 있는, 다수가 만족할 수 있는 안이 나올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기다려 주시고.